안녕하세요. 오늘 8월 7일 금요일입니다. 저는 지금 수원시립 아이파크 미술관에 왔습니다. 아이파크 미술관에서는 지금 백영수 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첫 번째 전시장이고요. 이번 전시의 타이틀이 100년을 거닐다 백영수 전입니다. 백영수 선생님의 연표가 굉장히 세밀하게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백영수 선생님과 수원과의 인연은 백영수 선생님이 수원에서 태어나셔서 2살 때 삼촌이 사는 일본 오사카로 가게 된 거죠. 그래서 오사카에서 오사카 미술학교를 졸업을 하고 나중에 이제 전라도 이쪽으로 이제 들어오시게 된 거죠. 47년도면 굉장히 빠른 시기인데요. 이때 문교부 주최 조선전람회 서양화 부분의 심사 이런 광경이고, 동아백화점에서의 개인전, 부산 3.1절 기념전 때의 선전탑 밑에서의 이런 사진이고요. 선생님은 또 이렇게 삽화, 표지화 이런 작업을 많이 하셨습니다. 이 지금 굉장히 글자라든지 이게 그대로 따내기를 해서 굉장히 시태 작업이지만 힘들었을 그런 작업입니다. 주불대사관 전시광경인데요. 옆에 김창열 선생, 서울 윤나화랑에서의 94년도 개인전, 한김미술관에서 있었던 신사실파 60년 기념전, 백영수 선생님을 이야기할 때는 그 신사실파를 빼놓을 수가 없죠. 그 신사실파는 해방 전, 해방 이후에서 세 차례의 전시가 열려서 해산이 됐지만 거기에 김환기, 유영국, 이규상 이런 작가들이 신사실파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70년대 파리로 건너가서 파리에서 오랫동안 많은 활동을 했습니다. 여기 보여지는 포스터들이 거의 유럽에서 전시했었을 때 이런 포스터입니다. 현대미술 대표작가 백인선집. 선생님의 주변인들을 통해서 선생님을 돌아보는 선생님에 대한 회고에 대한 인터뷰. 실제적인 전시작품이 있는 곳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이번 전시 작품은 시대순으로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이 지금 남농기념관에 소장이 되어 있는 지금 남아있는 작품 중에서 1945년 가장 이른 시기의 작품입니다. 호숫가 저 나무와 이런 게 지금 물에 그대로 또 비춰져 있는 이런 그림입니다. 이 두 작품은 50년대의 작품인데 그 이후에 다시 재제작을 한 이런 작품입니다. 장에 가는 길, 바닷가, 이거 송사리, 조춘 이른 봄입니다. 지금 나무 사이에 이제 새싹들이 나올 그런 시기죠.
여기 마침 이번 백영수 전에 맡은 우리 학예사 우리 장단 선생님이 여기 있는데요. 장단 선생님을 통해서 이번 전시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이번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번에 제가 와서 이렇게 둘러보니까 백영수 선생님 그 역대 전시 중에서 최대 규모 이런 전시인 것 같고요. 지난번에 뭐 그 광주 시립미술관 전시, 또 거의 마지막에 그 아트사이드 전시를 봤었는데요. 이번 전시의 어떤 기획과 얘기를 좀 해주시죠.
이번 전시는 이제 2016년에 백영수 작가께서 타계하신 이후에 이제 최초로 열리는 이제 회고전이고요.
네네. 네.
가장 역대 최대 규모인 것은 맞습니다. 총 105점에 달하는 회화가 전시가 되고 있고요.
네. 예.
그를 비롯해서 이제 자택이시기도 했고 또 아틀리에이기도 했던 의정부의 백영수 미술관에 있던 아틀리에 기물도 직접 다 옮겨와서 아카이브와 함께 전시를 하고 있어서 실제로 보실 수 있는 자료와 작품 수는 상당한 것이 사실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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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그리고 저희가 이 전시를 기획할 때 코로나19로 인해서 굉장히 많은 혼란이 있었고 저희 미술관 역시 이제 방역 지침을 준수하면서 휴관과 이제 개관을 번갈아서 이제 거행했던 <laughs> 시기였는데요.
네. 예. 예. 네. <laughs> 네.
그래서 마침 이 전시를 기획할 때 있어서 어떤 그런 저희가 이전에는 평범하게 생각해왔던 그런 일상들, 또 가족과 함께 공유하던 것들에 대해서 좀 그림을 통해, 전시를 통해서 그런 평안과 휴식을 찾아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의도로 이번 전시를 좀 편안한 색채와 침착한 톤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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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으로 우리 함께 가보시죠. 저쪽에 지금 전시장이 굉장히 특별하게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요.
네.
여기 그 창틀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런 거가 이색적인 전시장 연출 풍경입니다.
네.
예, 여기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곳은 저희 미술관의 고유의 벽면입니다. 저희가 이번 전시를 위해서 이렇게 빗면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라 기존의 준공 때부터 저희 미술관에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는 공간인데요.
네. 네. 예. 네.
그래서 이 공간 연출 자체를 저쪽에 계단 옆에 있는 1988년 이제 작품에서 저희가 모티프를 얻어서 창으로 구현을 좀 해왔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 빗면 자체를 거대한 하나의 지붕으로 인식할 수 있도록 저희가 공간 연출해 보았고, 이 지붕에 작품들이 이렇게 개어져 있는 것처럼 그래서 거닐면서 천천히 관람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넓은 공간을 연출해 보았습니다.
예. 네. 네. 예. 네. 선생님이 여기 이렇게 등장하는 그 모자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도상.
네. 네.
이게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또 어떤 가족 간의 화목 또 이런 거를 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이렇게 힐링을 주는 이 시기에 정말 많은 분들이 와서 보아야 하는 이런 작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번 그 전시를 하고 백영수 선생님에 대한 어떤 연구와 스터디를 하면서 백영수라는 작가는 이렇다, 이렇게 좀 한마디 해주시죠.
제가 연구를 이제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이번 전시를 준비하면서 느꼈던 것은 정말 꾸준하게 창작을 쉬지 않은 사람이었다 하는 것이 제가 받은 인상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본인이 이제 추구해온 어떤 도상이라든지 이제 본인이 그리는 창작 세계 같은 것들을 이제 멈추지 않고 정말 100년에 가까운 세월 동안 쉬지 않고 작품을 만들고 발표했다는 점이 저는 가장 인상이 깊은 부분이었습니다.
네네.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주제로 내고는 100년을 거닐다, 이 뜻이 함축하고 있는 것이 정말 많은 것을 담고 있는 이런 전시인 것 같습니다. 우리 2층을 한번 잠깐 올라가죠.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굉장히 이색적인데요. 이게 지금 창틀 같으면서 이걸 통해서 또 저쪽 작품을 볼 수 있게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가벽 중간에 창 같은 것을 뚫어가지고 이제 여러 시점에서 작품을 볼 수 있도록 저희가 연출을 좀 해보았습니다.
네.
그래서 다양한 각도에서 다양한 장면에서 좀 작품을 더 새롭게 볼 수 있는 시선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 창틀을 넘어서 <laughs> 저 멀리 있는 작품을 다시 또 보고 그 앞에 가서 또 앉아서 볼 수도 있고.
네. 네. 또 반대로 저쪽 벽에서도 작품을 볼 수 있고.
네. 네, 여기서 이게 지금 내려다 보니까 또 다른 의미를 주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잠깐 한마디만 더 얘기해 주시죠.
이곳은 저희 미술관의 4전시실로 이제 이 전시실을 좀 내려다볼 수 있는 테라스 같이 꾸며진 공간인데요.
네. 네.
이곳 저희 미술관이 원체 빛이 좋고 밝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고 또 저희 미술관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저 사선형 공간을 더 다른 높이에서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곳이고요.
네. 예. 네. 네. 네.
마치 저러한 창이 있는 지붕이 있는 건물을 옆 건물에서 바라보는 <laughs> 느낌이 좀 들기도 하고요.
네. 네. 네.
우리 백영수 선생님, 지금 의정부에는 또 백영수 미술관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어쨌든 백영수 선생님의 전생애를 되돌아볼 수 있는 이런 유작 회고전입니다. 이상 수원시립아이파크미술관에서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